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고창군 공음면 구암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내부 수리되어 있는 시골집입니다. 텃밭도 앞쪽에 무척 넓은 주택입니다. 오늘의 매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가 앞쪽에 있는 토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과 주택 옆쪽 그리고 주택 뒤쪽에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는 매물입니다. 내부 수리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도로 옆에 위치해 있고 앞쪽에 주차 공간도 넓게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앞쪽 텃밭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남서향 주택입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주택이 대지로 구십팔 평이고요. 앞쪽에 있는 곳이 대지로 삼십오 점 구 평입니다. 지금 위성사진에서는 주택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까 보신 것처럼 주택은 없고 현재 텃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주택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있고 텃밭이 주택 뒤쪽, 옆쪽, 앞쪽 이렇게 세 부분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위치는 전북 고창군 공음면 구암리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토지는 대지로 구십팔 평, 그리고 앞쪽에 있는 텃밭도 원래는 주택이 있었는데 현재는 주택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목은 대지고요. 평수는 삼십오 점 구 평. 그래서 여러분들이 총 쓸 수 있는 면적은 백삼십사 평입니다. 하지만 앞쪽 텃밭 부분, 즉 삼십오 점 구 평은 등기 이전 없이 계약서상 매도인이 소유한 상태입니다. 현재 매도인이 계약서를 가지고 있고요. 다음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때 진행이 가능합니다. 건물은 주택이 약 열세 평 정도 되고요. 토지는 등기가 있고 건물은 등기가 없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 쓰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택 내부 구조는 수리가 되어 있고요. 방 두 개 있고 욕실 하나 그리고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현재 매도인이 거주 중이나 여러분들 날짜에 최대한 맞춰줄 수 있다고 합니다. 주차 대수는 바로 앞쪽에 넓은 공간이 공용주차장으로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택 방향은 앞쪽에 있는 내 텃밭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남동향주택입니다.
주택 내부 구조도입니다. 가장 좌측에 주방이 있고요. 오른쪽에 방 두 개가 있고 가장 끝쪽에 있는 방에서 연결되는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매물이 위치한 전북 고창군 공음면이라는 곳입니다. 고창과 영광 사이쯤 위치해 있고요. 버스 정류장은 이곳에서 도보 십 분 거리고 면사무소 소재지에 초등학교, 중학교 있는데 차량으로는 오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고창 시내까지는 차량 사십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고창 아이씨까지는 차량 삼십팔 분, 해수욕장은 차량 십오 분이고요. 법성포까지 차량 십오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한적한 마을 내에 위치해 있는 시골 주택입니다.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사백 미터, 우산은 칠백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 매물은 저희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매도인분이 매매를 조금 보류해 달라는 얘기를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불가능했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문의가 있었는데 그 계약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아쉬워하신 분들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아쉬워하셨던 분들 이번에 꼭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고 있는 거고요. 한번 천천히 제가 걸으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주택 앞쪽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마을 공동 주차 공간이고요. 이곳에 쓰레기도 버릴 수 있는 배출 장소가 있는 곳입니다. 진입 도로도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포장 잘 되어 있고요. 이곳까지 진입하는 데 있어서 차량으로 불편한 점은 전혀 없습니다. 앞쪽에 넓은 텃밭이 있는데 이 텃밭 평수가 서른다섯 평 정도 되는데 이 부분은 현재 매도인이 그전 매도인과 매매 계약서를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다음번에 있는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때 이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마당 내에 차량 진입은 불가능하고요. 요 앞쪽에는 주차는 가능합니다. 바깥쪽에 외부 수도가도 설치되어 있고요. 주택이 있고 앞쪽에 넓은 텃밭이 펼쳐져 있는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실제로 여저, 여러분들이 등기를 이전하지 못하는 평수는 앞쪽에 서른다섯 평입니다. 앞쪽에 검은색 비닐이 씌워져 있는데 이 부분은 서른다섯 평이 넘고요. 끝에 쪽 일부를 등기를 이전 못하고 매매 계약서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주택 옆쪽과 주택 뒤쪽에 이렇게 넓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뒤쪽에 설치되어 있는 아궁이고요. 이곳은 이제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이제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쓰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주택 내부에 있는 주방에서도 안쪽에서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택 앞쪽 공간인데 원래 시골집인데 바깥쪽에 판넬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지붕에 연장된 처마 밑에 연장된 일부 부분이 슬레이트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짐들이 조금 많아서 조금 어수선한 면이 있는데 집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고요. 내부도 깔끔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주방이 있고 오른쪽에 방 두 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넓은 부엌 공간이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부에서 보일러실 쪽으로 연결되는 그 문입니다. 이렇게 보일러실로 갈 수도 있고 보일러실을 통해서 뒤쪽 텃밭 공간으로도 안쪽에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택 내부 상태는 상당히 깔끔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 방 두 개, 욕실 하나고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런 샤시들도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이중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끝쪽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옆쪽에 이렇게 화장실 겸 욕실 공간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곳은 그 원래는 안쪽에 없었는데 증축을 하면서 안쪽에 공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일삼이일 천삼백이십일 번이고요. 전북 고창군 공음면에 위치해 있는 수리가 되어 있는 시골집입니다. 예전에 저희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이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매도인분이 개인 사정상 매매를 보류해달라고 했는데 같은 조건으로 이번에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그 당시에 아쉬워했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대성부동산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